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합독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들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예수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간밤에 비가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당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축복하고 또 환영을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좋은 스승을 만난다는 것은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더더군다나 지식뿐만 아니라 그 인격까지 배울 수 있는 그 스승을 만난다는 것은 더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신앙까지 물려받을 수 있는, 그것을 잘 받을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만나면 더더욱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보다 자기 스스로가 스승이 되는 것을 더 원하는 것 같습니다. 즉, 가르침을 받는 입장보다는 가르치는 입장의 그 위치에 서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 권면을 할까요? 1절 말씀에 상반절에 보니까 더 큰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더 큰 심판을 받을 수 있는, 그 가르침을 받는 자보다 상대적으로 스승이 심판을 받을 수 있는 확률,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왜 심판을 받을 가능성이 더 많을까요? 그 이유가 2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말의 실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르치는 자는 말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는 자에게 전달을 하죠. 그러므로 가르침을 받는 자보다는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죠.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실수가 더 많은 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여기서 선생이라고 지칭하는 자들은 아마 교회의 리더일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가르치는 자의 위치에 있는 자들입니다. 한 공동체에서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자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다수의 사람들을 이 가르치는 자의 말 한 마디를 통해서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르치는 자가 옳은 것만 가르치면 좋겠지만은 때로는 옳지 않은 것도 종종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리더의 생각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르치지만 때로는 그것이 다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제 사역을 하면서 지나온 세월을 쭉 돌아보면은 그때는 옳았던 것들이 있어요. 제 생각에, 제 마음 가운데 아, 그것은 옳은 거야 라고 판단했던 것들이 있는데, 세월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까지 주장할 필요 없고 그렇게까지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데 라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렇듯 리더들의 실수는 한 사람이지만 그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대다수이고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과 파급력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야고보서는 이런 말의 실수가 많은 스승이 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의 입장이라면 우리의 언어 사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우리 속에 담고 있는 생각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언어를 잘 사용하고 있는가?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언어로 나오는데 나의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가? 하나님 말씀에 보시기에 좋은가? 합당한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떻게 살펴야 될까요? 시시때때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3절부터 8절은요, 혀의 영향력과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3절부터 4절까지는 혀의 위대성, 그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말들이 있습니다. 말들을 제어하는 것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겁니다. 이 재갈은 말의 등치에 비해서 아주 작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갈을 통해서 말의 그 등치, 큰 등치를 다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배가 있습니다. 배가 얼마나 큽니까? 그러나 그 배를 제어하는 것은 그 배보다 몇백 배 작은 그 키가 그 배를 제어를 하죠. 이렇듯 언어는 사람의 전 인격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언어를 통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표출되고 인격을 알 수가 있어요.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그 아름다운 인격이 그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부정적인 인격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언어의 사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말이 그 사람의 인격을 드러내죠. 그런데 문제는 오늘 야고보가 고발하듯이 언어를 잘 사용하는 사람들보다 언어를 통해서 한 인격을 파괴하는 일이 더 많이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언어를 잘 사용하는 것은요, 표시가 안 나요. 그런데 언어를 잘못 사용하는 경우, 한 번이라도 그런 경우가 있으면요, 표시가 확 나요. 이게 바로 언어의 파괴력이에요. 5절부터 8절까지는 그 파괴력과 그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작은 불씨가 온 산을 태우죠. 6절에 보니까 혀는 작은 불이고 불의의 세계라고 이야기를 해요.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전체를 불사른다라고 이 혀의 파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혀로 인해 그 파괴가 얼마나 심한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혀를 통해서 가장 많이 파괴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인간적인 그 관계일 것입니다. 이 관계가 말 한마디 때문에 파괴돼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냐면 이 혀로 인해 파괴된 관계가 더 아름다운 말과 더 회복의 많은 말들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가 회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참 어려워요. 이것이 바로 그 혀의 파괴력 가운데 있는 영향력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가 이렇게 이런 위험 때문에 혀를 잘 사용하기가 어렵다, 길들이기가 어렵다라고 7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단정을 짓고 있고, 역시 9절부터 11절에도 길들이기 어려운 그 혀에 대한 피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길들일 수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길들일 수 있을까요? 이 혀라는 것은 오늘 야고보서가 길들일 수 없다, 길들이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것을 길들일 수 있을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시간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거쳤습니다. 수많은 다양한 분들을 만났고 그분들과 인격을 나눴습니다. 그 시간들 속에 깨달은 것은 1순위가 무엇이냐면요, 말 조심하자입니다. 말 조심하자. 다른 것보다 말 조심하자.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만나고 교제하는 분들은요 너무나 다양해요. 처음 대화하는 사람의 대화와 친한 사람의 대화가 달라요. 믿음이 약한 사람과의 대화와 믿음이 강한 사람과의 대화가 달라요. 아이들과의 대화와 어른들과의 대화, 특별히 노인분들과의 대화가 달라요. 믿음이 강한 사람들과 믿음이 약한 사람, 그리고 건강한 사람과 건강치 않은 사람의 대화가 다르고, 가진 분들과 가지지 못한 분들과의 대화가 달라요. 그때그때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대화 시 엄청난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신약의 지혜서인 야고보는 말이라는 주제를 여러 번 언급하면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말을 할 때 매일매일 매초마다 정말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깨어 있기 위해서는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어느 순간 어느 때 갑자기 우리가 말을 실수를 할 수밖에 없고, 그 실수로 말미암아 걷잡을 수 없는 파괴력과 영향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혹 말의 실수가 있었고 말의 실수로 말미암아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었다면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빨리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빨리. 차라리 빠른 시간 안에 용서를 구하면 나의 자존심이 또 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과의 관계는 회복될 수가 있어요. 빠른 시간 내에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몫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을 해요. 어떤 말을 합니까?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언어 사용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하고 세밀하고 긴장하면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 초마다 깨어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 말실수가 있었다면 그 즉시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영혼을 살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금 관계가 잘 형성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든 남산의 모든 지체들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혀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언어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혀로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혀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혀로 감정을 전하게 하시고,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이 혀를 잘 길들이고 잘 사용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 혀로 말미암아 인격을 파괴한 거나 영혼을 파괴하는 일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혀로 말미암아 영혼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그 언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언어를 잘 길들일 수 있도록, 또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잘 길들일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잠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어란